안녕하세요. 전해것의 김동영입니다. 내일 9월 14일 시험을 앞두고 계신 여러분들 8월 31일 시험 데이터 결과를 보게 되면 일단 grammar는 상당히 높게 나왔어요. 78%, 평균이 거의 80에 육박합니다. 그리고 어휘는 파트 5가 좀 많이 까다로운 문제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6도 표현 자체가 좀 까다로운 것들이 많았어요. 특히 연결어, to this end 이런 것들 모르는 분들은 많이 틀렸기 때문에 평균 자체가 67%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우려했던 독해도 여러분들 specific information, 구체적 정보를 찾는 그 육하원칙 문제, 이건 평균이 70 정도 나왔지만 우리 뭐 그 추론 문제라든지 아니면 우리 연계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은 평균이 되게 낮게 나왔어요. 64, 63. 이게 7월 월말 시험 데이터랑 큰 차이가 안 보이네.
그래서 우리 내일 시험은 사실은 8월 월말 시험이 이렇게 또 어렵게 출제되었으니까 조금은 쉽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지만, 근데 7월 월말 시험을 진짜 어렵게 출제하고 8월 첫 두 번 시험을 되게 쉽게 출제를 했더니 점수를 되게 짜게 줬어요. 그러니까 아마 ETS도 컴플레인 되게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내일 시험은 이렇게 쉽게 8월 첫 두 번 시험처럼 쉽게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이미 조정을 최근에 두 번 쉽게 출제를 했으니까 9월 첫 시험은 8월 월말 시험보다는 조금은 쉽게 나오겠지만 8월 첫 두 번 시험보다는 좀 어렵게, 그래서 난이도 한 중 또는 중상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, 일단 시험이 좀 어렵다 그러면 항상 시간이 모자라요. 이 시간이 모자라는 거는 결국 내가 모르는 문제를 만나거나 아니면 고민을 특정 문제에서 여러 문제를 이제 고민을 하다 보면 시간이 늘 부족한 현상을 겪게 되는데, 이걸 어떻게 우리 실제 시험장에서 극복해낼 수 있을까? 여러분들 보세요. 우리가 만약에 모르는 문제를 만나? 그럼 모르는 문제를 만나면 문법은 내가 그 포인트가 안 보여. 그다음 어휘도 이거 되게 고민되고 뭐지? 이런 생각이 든다 그러면 제가 부탁드릴게요. 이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데니엘 카너먼 씨가 적은 이 생각에 관한 생각을 읽다 보면 heuristic이라는 그 내용이 나오는데, heuristic은 복잡한 문제를 우리 해결할 때 빠른 어떤 직관적 판단 이런 것들을 우리가 heuristic이라고 하는데, 이 heuristic을 토익 시험에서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가 알게 모르게 영어에 많이 노출되어 온 환경에서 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조금 모르는 문제 만나도 한번 내용을 한 번, 두 번 딱 읽어보고 느낌이 좋은 편이 있죠. 즉 느낌이 좋다. 이건 개인의 경험이거든. 그러니까 내가 어디선가 많이 본 것 같아. 그걸 고르시는 게 정답 확률이 높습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들 고민이 되는 문제가 있는데 이거 같은데 또는 이것도 되지 않나? 라는 그런 문제를 만나면 반드시 이거 같은데 라는 그 표현을 꼭 골라주세요. 설사 이것도 되지 않나, 그게 함정 문제로 정답 처리된다고 하더라도 실제 그 함정 문제를 그 맞춘 분들은 그렇게 우리 비율적으로 높지가 않거든요. ETS가 주관하는 이 영어 시험은 dummy question도 있어요. 즉 틀려도 감점이 되지 않는 문제도 있으니까 정말로 함정 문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틀려도 감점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남들도 다 맞추는 문제, 그리고 시간만 투자하면 반드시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는 다 푸는 게 맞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끝까지 문제를 다 푸는 게 유리한 게 토익 시험입니다. 그래서 좀 고민이 된다 그러면 이거 같은데 이것도 되지 않나, 욕심내지 말고 이거 같은데 이걸 골라주시면 돼요. 그리고 조금 찜찜하다 그러면 answer sheet 거기에 표시를 좀 남겨서 나중에 다시 한번 끝나고 문제를 다 푼 다음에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꼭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다 푸는 게 유리한 게 토익 시험입니다. 화이팅입니다.